성경이야기 들려주는 함미입니다. 오늘은 가인과 아벨 형제의 질투와 용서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한적한 들판에서 형 가인과 동생 아벨이 각각 제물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가인은 농사하는 사람이라 곡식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렸어요. 아벨은 양을 키우는 목자라 양 중에 가장 살찌고 튼튼하고 좋은 양을 골라 하나님께 제물로 드렸어요.
형, 오늘 날씨가 참 좋지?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 준비는 잘 돼가?
그래. 하지만 이 곡식을 준비하는 게 얼마나 힘든지 너는 모를 거야. 양치는 일보다는 훨씬 고되고 힘든 일이라고.
그렇지 않아, 형. 나도 양들을 돌보는 게 쉽지 않아. 하지만 하나님께서 베푸는 은혜를 생각하면 감사할 일뿐이라 양 한 마리 한 마리가 다 귀하고 주님의 마음으로 하니까 보람이 느껴져.
칫. 감사하는 마음. 너는 늘 그런 말만 하더라. 그래봤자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수고를 알 턱이 있겠어. 부모님이 하나님께 제물로 예배를 드려야 한다고 하니 하는 것뿐이야.
조금 후 가인과 아벨은 자신들의 제물을 각각 하나님께 올렸어요. 그리고 하늘에서 하나님의 불이 내려와서 아벨의 제물은 태웠지만 가인의 제물은 그대로 남아 있었어요. 가인은 이를 보고 얼굴이 굳어졌어요.
왜 항상 저 녀석이 더 인정받는 거야? 난 이 곡식을 키우느라 얼마나 힘들었는데.
형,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비교하시는 게 아니라 마음을 보시는 거야. 형이 다음에는 진심을 다해 기쁨으로 드린다면 받아주실 거야. 너무 속상해하지 마.
네가 뭘 안다고 그런 말을 해? 늘 너는 잘났고 나는 부족하다는 거냐?
가인은 질투와 화에 사로잡혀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그리고 결국 가인은 아벨을 들판으로 불러냈어요.
아벨, 할 말이 있어. 좀 와봐.
형, 괜찮아? 아까부터 기분이 안 좋아 보였어.
괜찮긴. 너만 없으면 내 마음이 편해질 것 같아.
순간 가인은 분노에 휩싸여 아벨을 해치고 말았어요. 그리고 숲속으로 달아났어요. 가슴이 답답하고 두려운 마음으로 땅을 내려다보며 걷는 가인에게 하나님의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가인아, 네 동생 아벨은 어디 있느냐?
제가 동생을 지키는 사람입니까?
네가 한 일을 내가 모르겠느냐? 땅에서 네 동생의 피가 내게 호소하느니라. 땅이 네 동생의 피를 받았은즉 네가 땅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니라. 네가 땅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네게 주지 않을 것이다. 너는 땅을 피하여 도망다니는 자가 될 것이다.
그러나 가인, 너를 내가 버리지 않을 것이다.
죄를 지은 가인은 하나님의 말씀에 충격을 받아 두렵고 무서운 마음이 들었어요.
하나님께서 저를 버리지 않아도 다른 사람이 저를 해치면 어떡해요?
내가 너를 지키는 표를 줄 것이니 누구도 너를 해치지 못할 것이다. 너를 죽이는 자는 벌을 7배나 받을 것이고 너는 죽음을 면하게 되리라.
하나님, 저는 왜 제 마음을 다스리지 못했을까요? 동생을 사랑했어야 했는데 이제라도 용서받을 기회가 있을까요?
가인아, 죄는 네 문 앞에 있었지만 너는 그것을 다스리지 못했다. 그러나 내가 너를 끝까지 사랑하듯이 내가 다시 바르게 살아갈 기회를 줄 것이다. 회개하며 앞으로는 사랑을 베풀면서 살도록 하여라.
가인은 자신의 잘못된 일을 깊이 회개하면서 새로운 삶을 살기로 결심하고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는 말씀을 믿으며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길을 떠났어요. 오늘 이야기로 우리가 배울 교훈은 바로 다른 사람과 나 자신을 비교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재능을 감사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에게 한 가지 이상 잘할 수 있는 재능을 주셨거든요. 다른 사람을 질투하고 미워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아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뭐든지 귀하지만 가장 기뻐하는 것은 마음이에요. 뿐만 아니라 사람 관계에서도 진실된 마음이 중요해요. 회개의 기회는 항상 있어요. 매일매일 오늘 잘 못한 일들을 회개하는 습관은 매우 중요하답니다. 잘못을 저질렀더라도 하나님께 진심으로 뉘우치고 다시 올바른 길을 선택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 사랑이들은 하나님께서 어떤 재능을 주셨는지 잘 생각해보고 재능을 발전시켜 훌륭한 사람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사랑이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